안녕하세요. 코인 전략가 고현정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우리의 가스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 가스 앞으로의 차트 방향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자, 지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 부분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꽉꽉 채워드리는 종목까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지금 이 시장 정말 변곡점에 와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이 가스 같은 경우에 사천오백육십오 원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해드린 이 매수 타점 이제 사천삼백 원대, 사천 정확히는 사천삼백삼십오 원이었죠. 요 구간에서 지금 잘 이제 매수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 지금 이 매수 타점 근처에서 제가 계속해서 매수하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왜 요 구간을 말씀을 드렸는지 여러 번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 제 사천십 원에서 지금 상승 이 파, 이제 바닥 구간을 이제 다졌고요. 기존 상승 추세 하단을 이탈했다가 다시 재돌파하면서 지지해준 구간이에요. 진짜 바닥 확인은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 일 파, 이 파, 삼 파 준비까지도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 이 금리 인상 시즌에서 지금 사 분기 금리 인상, 이게 지금 모든 걸 다 해결해 줄 걸로 보여요. 여러분, 이 평단가는 제가 이월 초에, 올해 이월 초에 이때 이월 초였죠. 이때 이 과대낙폭 구간 근처에 맞춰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타점 다 신호 드렸습니다. 그쵸? 제가 이 모든 알트코인에 대해서 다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 분할 매수 전략을 꾸준히 하셨다면 평단가는 이월달 요때 이 캔들시가로 좀 요 사이에 정해져 있었어야 됐어요. 그쵸? 이게 정말 제대로 매수했을 때 평단가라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아직 기회가 없냐? 그건 아닙니다. 제가 이 가스코인 두 가지 지금 중요한 이슈가 있는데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뒤에서 좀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우리 여러분들을 수익 잘리신 분들이 꽤 계실 거고요. 이때야말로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일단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겠죠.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해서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전 사실 이 모든 걸 계산하에 이제 수식 지표 하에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세력 이슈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저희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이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 고현정이 타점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스텔라 루멘 제 세력 지표들이 이렇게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세력 캔들이 치솟고 이렇게 십자가가 뜨자마자 이 다음날 상승이 떠줬는데요. 제가 이 십자가 뜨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고 이제 모두들 구 퍼센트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죠. 자, 그리고 이렇게 타이코 지금 보시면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렇지만 역시나 제 세력선이 이렇게 V자를 이제 만들고 V자 반등을 보여주고 나서 세력 캔들이 함께 치솟아 줬습니다. 이렇게 십자가가 두 개나 뜨면서 상승 예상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문자를 이제 알림 신호를 드렸었죠. 그래서 단숨에 단기 수익 육 퍼센트가 나왔던 이제 종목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물리신 분들이 많이들 탈출하셔서 다행이었죠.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요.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수익은 최소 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는 종목으로 단기로 이렇게 수익을 목표로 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문자를 드렸었어요. 팔월 사일 오전 여섯 시 십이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었고요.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 팔월 삼일 오전 여덟 시 십칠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 지표로 매매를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V자, 이 V자 반등선, 이게 세력선입니다. 세력선이고요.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선이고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입니다. 그래서 매수와 매도, 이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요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돼요. 그리고 이 십자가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발생하면 이제 세력이 슬슬슬 매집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십자가와 세력선을 보시면 이제 상당 물량 매집이 돼 있다라는 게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시작이구나라는 것을 신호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밥 먹고 하는 게요, 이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얼마나 들어왔나, 맨날 이 모니터 앞에서 이제 이 코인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의 십자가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이 세력 십자가를 찾은 겁니다. 이 십자가를 찾기까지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어요. 제가 처음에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걸로 이제는 이제 수익을 내고 또 먹고 사는 이유가요, 사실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계속 공부를 하면서 매매 기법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코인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 십자가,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또 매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함께 공부를 하고 있고요. 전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또 차트가 터진다라는 걸 알고요. 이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데 투자하신 이 오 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겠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제 감사한데, 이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빠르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를 드릴게요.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을 이제 궁금해하시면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삼백 가지 정도의 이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되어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한 가지 한 가지 기법이 정립되면서 변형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삼백 가지까지 늘어나게 됐는데요. 이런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을 변형을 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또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두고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지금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요. 얼마 전에도 그래서 이 리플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나오셨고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뭐 댓글로 감사 인사를 또 해주시는데 제가 잘 체크를 하지는 못해요. 너무 많이 달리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뵀다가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채널에서 인사를 드리게 된 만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한테 신뢰가 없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앞으로 쌓아드릴게요. 영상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도 타점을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매일마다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겁니다. 네, 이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이 오 분 그리고 앞으로 문자를 보내실 삼 초 딱 이렇게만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영상 오 분 이미 보셨으니까요. 이제 삼 초만 투자하시면 되겠네요.
이제 처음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딱 만 원만 넣어보세요. 그래서 이 만 원이 나중에 십만 원, 그리고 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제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이제 남겨주세요. 이제 문자 전화 사실은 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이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오늘 삼 조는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가진 이 자산을요, 최소 세 배 이상 불려줄 겁니다. 이제 실행력 삼 초면 딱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저 고현정이 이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길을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자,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을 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아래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스코인 거시적인 관점에서 상승 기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lockup 일정이 있다라는 건데, 요게 모두 가스코인의 지금 이제 특 장점입니다. 자, 일 번과 이 번 제가 너무 위에 썼네요. 그쵸? 이 먼저 거시적인 상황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중국의 위안화, 위안화가 지금 십팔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어요. 자, 이렇게 십팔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중국 자본이 비트코인 시장으로 대규모 유입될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어요. 과거에 미중 무역 분쟁 시절에서도 지금 중국 자본 유입으로 알트코인 시장이 크게 이제 급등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이 가스코인이 삼만 원에서 사만 원까지 랠리가 터진 바가 있습니다. 위안화가 가치가 절하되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아서 헤이즈 여러분들 아시죠? 코인 예측의 신으로 불리잖아요. 이분이 지금 비트맥스 공동 창립자인데 중국 위안화 저하와 함께 중국 자본이 지금 비트코인 시장으로 대규모 유입된다라는 사실을 이제 예측을 했습니다. 이분은 지금 비트맥스 공동 창립자이자 순전히 투자만으로 이제 수천억 원의 수익을 낸 투자계 전설이죠. 자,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이 가스코인 그러면 왜 오르는가? 이 가스코인이 중국 자본의 코인이기 때문이에요. 중국 위안화가 약해질 때마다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는 코인입니다. 여기에 제가 앞서 두 번째 이슈 뭐라고 했어요? lockup 이슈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과거에 삼만 원에서 사만 원대까지 올랐던 랠리가 이번에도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의미입니다. lockup이요, 여러분들 풀릴 때 보통 가격이 수백에서 수천 퍼센트까지 오르는데요. 이제 왜냐하면 이 기관 투자자들이 수천억 원 단위로 이 물량을 다루기 때문이에요. 이제 예를 들어서 사천 원에서 팔천 원으로만 올라도 천억 단위의 수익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이제 좀 주의하실 점은 lockup 일정이 끝나면 급락이 반드시 옵니다. 이게 그냥 뭐 조금씩 떨어지는 게 아니라 가격이 한순간에 와르르 이렇게 내려 꽂혀요. 그래서 lockup 기간 동안에는 펌핑이 나오지만 이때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매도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제 과거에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솔레이어 코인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요. 락업 해제 전에 매도한 투자자들은 사백 퍼센트의 안전한 수익을 낸 바가 있었는데 욕심부려서 매도하지 않은 분들이 락업 해제 후에 정말 큰 손실을 봤던 케이스죠. 여러분들 욕심만 잘 조절하시면 정말 누구나 수익을 다 내실 수 있어요. 이 점을 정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상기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뭐 긍정적인 뉴스는 대부분 뭐 세력이 물량을 넘기는, 어, 그런 수단이다 보니까 뉴스만 믿고 너무 욕심을 부리시고 그렇게 너무 좀 판단하시면 안 되고 냉정하게 좀 판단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겠죠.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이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지 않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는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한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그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또 그 이후 세력의 매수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려나갈지 예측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제 수식을 건 세력선 그리고 십자가로 차트를 풀고요. 이제 거기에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개별 종목의 세력 시나리오를 같이 적용하니까요. 이 교차점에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나온 이 코인 뉴스는 여러분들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전혀 효력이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건요. 이미 차트에 다 녹여져서 효력이 없는 그런 기사가 아니라 아직 배포되지 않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새로운 이 새로운 세력 시나리오, 요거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런 정보에 집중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해당 이슈 발표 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두 번 이상은 갈 겁니다. 근데 지금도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떨어져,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목표가에서 여러분들 상한가에 굉장히 잘 부합하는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목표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셔라 권장하는 영상은 아닙니다만, 아, 나중에 뉴스가 딱 발표가 딱 났을 때 그때 후회하고 아, 이것 좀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시는 분들이 나오실까봐 제가 미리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전 사실요, 여러분들이 정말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짜증나고 열받기도 하고요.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보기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 옛날 생각도 나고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걸로 저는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 받고 검증을 좀 해보시고요.
해당 정보 어렵게 구했는데 제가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튜브에 그냥 올려버리면 유료로 팔아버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허무해가지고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제 번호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코인을 처음 이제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은 꼭 정립을 해두시고 지나가시는 게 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집을 함께 여러분들에게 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기존 이 채널 구독자님들은 저한테 늘 이제 문자를 잘 받아보셔서 잘 아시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좀 받고 검증을 꼭 해보시고요. 신청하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딱 삼 초면 끝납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딱 두 글자 잭팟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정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랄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 코인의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급하게 정보를 받자마자 영상을 만들어서 조금 두서없이 말했는데요. 연락 주시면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세력선과 십자가, 제 인맥을 총동원한 세력 시나리오, 이제 세력 이슈죠. 요거까지 적용해서 저희 채널에서 또 빵하고 수익이 나와줄 종목을 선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보신 종목 역시도 타점을 함께 잡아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가스 같은 경우에는 세력 흐름과 차트 구조 모두 상승 흐름에 유리한 패턴을 보이고 있고 최근 수급에서도 기관과 고래들의 움직임도 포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의 이 눌림목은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판단이 들고요. 어, 지금 자세한 매수 타점과 보유 전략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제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앞서 말씀드렸던 타점 이제 공유해 드릴 거예요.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 완전히 무료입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필요하신 분들, 어, 받아보셔서 수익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또 한번 찾아올게요.